여러분, 혹시 일본 괴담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무서운 이야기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일본의 독특한 직업과 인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인물과 관련된 정말 소름 돋는 괴담도 하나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무서운 이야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아마 심야 괴담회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연예인들이 돌아가며 괴담을 나누는 형태의 프로그램이죠. 그런데 이거 아세요? 이런 형식의 토크쇼는 이미 일본에서 먼저 큰 인기를 끌었다는 사실이요. 일본은 괴담 문화가 굉장히 발달한 나라입니다. 심지어 괴담사라는 무서운 이야기를 수집하고 전달하는 전문적인 직업까지 있다고 하니 정말 놀라울 따름이죠. 괴담사는 무서운 이야기를 수집하고 사람들 앞에서 생생하게 전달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전국을 돌아다니며 실화 기반의 괴담을 모으고 관객들 앞에서 마치 대화를 나누듯 이야기를 풀어나갑니다. 괴담사라는 직업에 대한 인식과 인기는 일본 드라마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요. 넷플릭스의 한 일본 드라마 속에서는 주인공이 괴담사로 등장하기도 할 정도입니다. 대표적인 괴담사로는 이나가와 준지가 있습니다. 이나가와 준지는 전직 코미디언이자 배우로 활동했었지만 괴담사로서 더 큰 명성을 얻었죠. 자신이 직접 모은 괴담을 담아낸 괴담 영상 디브이디만 이십여 편 이상이며 수많은 호러 게임의 시나리오를 제공하거나 직접 감독 및 출연까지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괴담하면 이나가와 준지로 통하며 이후에 등장한 괴담사들은 제이의 이나가와 준지로 불리긴 했지만 그를 완벽히 대체할 만한 인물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하고 싶은 인물은 바로 또 다른 괴담사, 시마다 슈에이입니다. 한국에서도 괴담 마니아들에게는 꽤 잘 알려진 인물이죠. 시마다 슈에이는 이천십육 년 정기적으로 열리는 준지의 괴담 라이브 무대에서 실력을 직접 검증한 후 지금까지 보아온 괴담사 중 최고라는 평가를 받아 공식적으로 후계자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는 원래 코미디언 출신인데요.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일본 후지 테레비의 토크쇼 마츠모토 히토시의 오싹한 이야기에 출연하면서 괴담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냈습니다. 이미 그를 아시는 분들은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의 이야기 전달 방식이 워낙 몰입감이 뛰어나서 방송에서 엄청난 반응을 얻었죠. 현재는 약 팔십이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인기 괴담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담 혹은 수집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최근에는 유명인들과 인터뷰하는 방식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시마다 슈에이가 전한 괴담 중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조명을 조금 어둡게 하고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구 년 전에 오아라이라는 후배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시마다상, 저 이사할 거예요. 후배는 당시 매우 가난했기 때문에 돈이 없는데 어디로 이사를 갈 거냐고 물었죠. 그러자 시모키타자와로 대답을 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가장 살고 싶은 곳으로 일 위, 이 위를 다투는 곳이었죠. 당연히 가격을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엄청 좋은 방을 발견했다는 답변에 어떤 집인지 물었습니다. 평범한 아파트로 일 층, 이 층 구조인데 건물 바깥쪽 계단으로 올라가면 바로 나오는 이백일 호 방이라는군요. 도대체 뭐가 좋은지 물어봤더니 다른 방은 전부 십만 엔이 넘는 가격이지만 이백일 호만큼은 월세가 팔천이백 엔이라는 것. 후배에게 말했습니다. 위험하니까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지만 굳이 이사를 갈 거라며 우겨왔습니다. 부동산에서는 위험한 물건이라면 설명을 해줘야 하는 의무가 있어서 함께 물어보러 갔습니다. 이건 뭔가 이상하네요 라고 이야기를 하자 부동산에서는 주저없이 네 하고 대답을 하는 것이었죠. 실은 이 방에 지난 일 년간 네 명이 들어왔는데 아무도 이 주를 버티지 못한다는 겁니다. 무슨 소리인지 물었더니 세 명은 이 주도 채 지나기도 전에 야반도주하듯 방을 뺐고 마지막 한 사람은 이 주 후에 시체로 발견되었답니다. 알아보니 그 시체는 질식사를 했다는군요. 저는 절대 안 된다고 했지만 후배는 끝끝내 살겠다고 하며 결국 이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이사를 한 첫날 피곤하기도 하고 바로 잠이 들었대요. 그리고 곧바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시마다상, 역시 이 방 위험해요. 무슨 일인지 물었습니다. 자다가 눈이 딱 떠졌는데 두 시 이십이 분이었대요. 뭔가 기분이 좋지 않았는데 동시에 밑에서 유치원쯤 되는 아이들의 소리가 와 하면서 뛰어다니더랍니다.
이 시간에 무슨 소리야? 하며 창문을 열었더니 소리가 멈췄습니다. 하지만 닫자마자 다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이어 뚜벅 하는 선명한 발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듣고 위험하다고 판단한 저는 한 번 더 부동산에 물어보러 가자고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여러분이 알아둘 것이 있습니다. 부동산에 방문하여 후배의 일을 설명하며 위험한 것 같지 않냐고 물었더니 이런 이야기를 해주더군요. 그런 건물의 계단은 건축법인지 뭔지 잘은 모르겠지만 계단이 거의 십사 단이라는 겁니다. 근데 드물게 십삼 단인 방도 있답니다. 그런 방이 위험하다는 게 부동산 업계에서 꽤 유명한 이야기라면서 말이죠. 업자가 말하기를 자기가 알기로 마치다 쪽에 하나, 그리고 후배가 사는 집이라는 것이었죠. 바로 집으로 돌아와서 확인해보니 열세 계단이 맞았습니다. 하지만 후배는 오히려 가격도 저렴하고 개그의 소재도 되니까 괜찮다며 그대로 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틀째 또 전화가 왔습니다. 내용은 저번과 똑같았으나 이번에는 또각 또각 하는 소리가 선명하게 들렸다며 어떻게 된 건지 이해가 갔다는 겁니다. 뚜벅 소리는 누군가 계단을 올라오는 소리였다는 것이었죠. 첫날은 뚜벅, 두 번째 날은 뚜벅뚜벅. 그 집에서 아무도 이 주간 버티질 못했다고 했던 것은 바로 열세 계단이니까 이 주째 되는 날 방으로 들어왔기 때문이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이 주를 버티지 못했다는 걸 알아차린 것입니다. 그걸 알아차렸다면 당연히 그 집을 나와야 하지만 후배는 반대로 이 주만 버티면 된다는 생각으로 눌러 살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후배가 한 말인데 역시 그 발소리는 매일 한 칸씩 계단을 올라오고 있더랍니다. 그런데 십삼 일째 전화가 왔는데 목소리가 완전 이상하더라고요. 시마다상, 역시 여기 진짜 위험해요. 어제가 십삼 일째였는데 어제만큼은 달랐어요. 왜냐고 묻자 언제나 들리던 뚜벅뚜벅 하는 발소리가 어제는 완전히 여러 명의 소리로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했답니다. 그리곤 문을 밤새도록 쾅쾅 두들겨서 아침까지 잠을 자지 못했다며 내일 그것들이 들어와서 자기를 죽일지도 모른다며 겁에 질렸던 것입니다. 그리곤 결국 이사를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녀석을 돕기 위해서 아는 후배 둘을 불러 그날 중으로 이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기분상이라도 좋으니까 근처에 있는 신사랑 절에서 부적을 사서 붙이고 이사를 하자고 했습니다. 밝을 때 이사를 하고 싶었지만 역시 시간이 걸려서 저녁 일곱 시 정도가 되어서 이사를 시작했습니다. 약간 어두워지긴 했지만 받아온 부적을 집에 붙여놓고 천천히 이삿짐을 나르기 시작했죠. 그런데 갑자기 이삿짐을 싸고 있던 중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철컥 소리가 나며 차단기가 내려갔어요. 주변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무서워졌습니다. 하지만 차단기의 위치는 그 후배만이 알고 있으니 차단기, 차단기 하고 소리를 쳤습니다. 그치만 아무 대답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들 잠깐 조용히 있어 보니까 밑에서 그 후배가 웅크리고 있는 것이 어둠에 눈이 익어서 보이게 된 겁니다. 후배는 컥컥 하며 괴로운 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이거 위험하다. 뭔가 있구나 생각하고 모두 함께 후배를 들쳐업고 일단 밖으로 나왔더니 엄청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얼굴도 시퍼렇게 질려 있었고요. 결국 구급차를 불러서 실려갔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들었습니다. 후배가 왜 그랬었냐면 우리들이 사갔던 부적이 인간의 힘으로는 압축하지 못할 정도로 조그맣게 압축되어 후배 목에 걸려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없었다면 이 녀석 질식사에 죽었겠구나 싶었습니다. 후배는 이후 개그를 그만두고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지금은 고향 이바라키에서 가스토의 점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방 구할 때 꼭 계단을 확인하세요.